안녕하십니까, 최강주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휴마시스가 좀 상한가를 갔고요. 자, 그리고 뭐 수젠책, 수젠텍, 랩지노믹스, 시젠 등 좀 좋은 예, 흐름을 좀 가져왔죠. 시장은 굉장히 안 좋았는데, 자, 십오 분 코로나 진단키트, 그래서 휴마시스가 일단 상한가를 갔고, 다른 예, 진단 키트들도 예, 좀 좋은 흐름을 보였어요. 어제는 많이 꺾였는데 사실 온라인 교육 쪽도 오늘 좀 튀었죠. 근데 이런 것들은 사실 지금 굉장히 좋은 게 아니죠. 시장에서 예, 이런 게 튄다는 건 예, 반대로 시장은 좀 암울한 분위기를 낸다는 예, 그런 의미를 좀 뜻하게 됩니다. 자, 십오 분 면역 진단 키트를 개발했어요. 예, 휴마시스가. 그래서 지금 현재 식약처에 예, 허가 신청이 나 있는 상태고요. 예, 기존 방식과 좀 다른 예, 항체 진단에 활용되는 예, 방식이라고 해요. 예. 자, <clears throat> 폭락장 속에서 아무튼 강한 테마는 시장 불안, 시장의 불안감을 더 조성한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 요거를 이제 필두로, 예, 휴마시스를 필두로 어, 뭐 다른 좀 차트를 한번 같이 볼게요. 예, 진단키트 참 테마들을. 자, 사실은 휴마시스는 예, 브이아이피 반에서 한번 했었어요. 예, 근데 여기서 한 게 아니고요. 예, 여기서 했어요. 여기서. 예, 여기서 예전에 했던 건데, 예, 이천십구 년 일월, 이월인가? 이월에 사서 여기 요, 요날 팔았을까? 아마 요거 꼭지 있을 때 팔았나? 예, 잘 기억이 안 나요. 예, 아무튼 팔고 더 갔어요. 예, 저는 상당히 그런 걸 좋아합니다. 팔고 더 가는 걸. <clears throat> 자, 음, 휴마시스는 가벼운 아이입니다. 상당히 가벼운 아이고요. 자, 시총을 지금 보시다시피 삼백오십오억, 이제 늘어났겠죠. 전일이 이거니까. 어, 근데 이제 길게 보면 차트가 그렇게 싹, 썩 그렇게 좋진 않아요. 예, 여기서부터 윗꼬리가 상당히 많죠. 예, 결국 뚫지 못하고 있었다는 걸 지금 증명하고 있죠. 이번에도 보면 예, 한계점을 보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걸로. 예, 조금. 예. 자, 일단은 뭐 천구백 원 저항, 이천백 원 저항, 이천 원 저항, 뭐 저항이 여기서 득실된다는 거 이천이백 원 저항. 예, 이 굉장히 좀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얘는 유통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평소에 거래량이 쩔게 되면, 자, 보시면 어, 천 원 초반 단인데도 뭐 십이만 주, 예, 십만 주가 안 나, 삼만 칠천 주도 있네요. 예. 자, 이렇게 봉 짧은 건 조금 나겠죠. 팔만 주. 예. 이렇게 유통 물량이 좀 많지가 않아요. 예. <clears throat> 뭐 그렇다고 뭐, 자, 이거 증거금 백 종목이 아니죠. 예. 자, 보시면 자, 실적도 뭐, 예, 썩 좋진 않은데, 예, 그렇다고 마이너스를 크게 내는 회사도 또 아니에요. 예. 자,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물론 당연히 뭐 천 원이겠죠. 그리고 특이한 게 있죠. 액면가 백 원짜리라는 거. 액면가 백 원이라면 얘는 오를 곱해야 돼요. 그죠? 천 원이면 오천 원, 이천 원이면 만 원. 얘는 한 팔천, 한 팔천오백 원 정도 수준이네요. 그죠? 현재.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자, 그리고 이미 좀 시세를 냈던 것들이 여기 앞부분에서 계속 밀렸죠. 예, 밀리고 떨어지고 밀리고 떨어지는 흔적들이 많아서 그렇게 막 내일 좀 가려면 어떻게 돼요? 에너지가 상당히 많이 필요하겠죠. 왜? 이전에 악성 매물이 원체 많아요. 거래량을 보시면 여기 악성 매물이 굉장히 많죠. 예, 요걸 통과하려면 거래량을 아주 많이 도, 예, 수반해야 된다. 내일 만약에 장이 떠버리면, 예, 얘는 안 움직일 가능성이 있죠. 지금 뭐 야간 선물 플러스로 이제 시작은 되는데 플러스 돼야죠. 그죠? 선물이 이백오십칠인가 그랬잖아요, 오늘. 그죠? 예. 자, 그 다음 이제 수젠텍을 한번 보시면 수젠텍도 이제 예, 진단 키트에서 예, 뭐 지금 현재는 뭐 제일 강해요. 예, 그죠? 상한가를 점상 갔다가 살짝 풀렸다 다시, 그리고 상한가를 말았기 때문에 각도는 지금 살벌하죠. 예, 굉장히 크죠. 어제도 한 이십오 퍼센트 그 정도 올랐나요? 이십육 점 팔 퍼센트 올랐었네요. 그죠? 오늘도 시가 떴다가 죽었다가 다시 아래꼬리 달죠. 예, 이런 흐름 보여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보면 뭐다? 이제 자, 여기 예, 물량을 먹어가려는 노력을 하겠다는 게죠. 자, 만 칠천 원에서 만 팔천 원 물량 잡아먹는지가 일단 중요하고요. 굳이 매매를 하시겠다 그러면 뭐 막 달려들고 하는 불나방 매매는 완전히 반대고요. 예. 얘는 뭐 오일선을 기다리는 방법도 좋고, 일단 만 삼천 원 초반 뭐 이런 데서 한번, 그 다음에 만 천이백 원에서 이 차 매수 이런 식으로 좀 나눠서 들어가야 되죠. 그죠? 그리고 요거 하단 라인 만 천 원 깨면 예, 뭐 전액 손절해야죠. 근데 간혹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찍은 영상 보고 예, 그대로 따라 하시진 않고 팔진 또 않더라고요. 예, 매수는 따라 했다가 팔지를 않으세요. 예, 팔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죠. 팔아야 수익을 내죠. 예, 더 갈 것 같다는 욕심이 좀 드시, 뭐 그것도 뭐 당연하긴 하겠지만, 예, 대응은 예, 그때그때 잘 해주셔야 이게 예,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랩지노믹스, 랩지노믹스도 예, 좋은 흐름을 보였죠. 예. 자, 얘는 예, 약간의 파동식으로 가려는 예, 그런 흐름을 보이죠. 그죠? 예, 이렇게 넘고 또 넘었어요. 그죠? 예. 요걸 원, 투로 보면 쓰리파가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한번 꺾이고 예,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죽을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지금 봐서는 이렇게 보면 헤드앤숄더가 될 가능성도 있죠. 그쵸? 요건 좀 주의해야 될 패턴이죠. 내일 쫓아가는 매매든 아니다. 그쵸? 만 팔천 원을 닫고 밀릴 수도 있고 살짝 높이고 밀릴 수도 있죠. 일부러 헤드앤숄더 만들 때는 일부러 한 만 팔천백 원을 찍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래야 따라 붙거든요. 고가 돌파라. 예, 그건 좀 조심해야 될 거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예. 자, 씨젠은 뭐, 예, 여기도 상 두 번 갔죠. 예, 씨젠은 뭐 사장님이 뭐, 예, 회사 수익 안 나도 좋다. 예, 진단키트 만들겠다라는 뭐 애국심을 좀 발휘해서 상당히 좀 좋은, 예, 뭐 씨젠 같은 기업은 뭐 이러면서, 예, 굉장히 엄지척을 많이 했던, 예, 기억이 있어요. 예. 자, 그래도 그렇다고 마냥 갈 수는 없죠. 그죠? 얘는 근데 이전에 좀 저항이 많다고 말씀드렸죠. 앞에. 예. 자, 앞에 요게 좀 높아요. 여기가 칠만 천칠백 원. 이거 근처 못 가면 그냥 바로 주저앉을 거예요. 오늘도, 자, 오늘이 아니라 어제죠. 예, 어제도 이거 돌파 실패했다는 걸, 예, 자인하는 꼴이 됐죠. 그죠? 예. 택도 없었고 오늘은. 예. 자, 그리고 음, 얘는 사실 뭐 따라붙는 건 사실 저는 반대예요. 예, 이게 쉽진 않은 종목이에요. 예. 쉽지 않은 종목이라 매매하기는 좀 그렇죠. 예. 자, 이디지씨 이건 뭐 개인들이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얘는, 예, 항상 요 라인 붙여야죠. 그죠? 요 라인. 예. 한 육천칠백 원, 예, 깨지면, 예, 한 번씩 매수하고, 예, 얘는 촘촘히 매수하면 안 돼요. 좀 넓게 해야죠. 여기서 하나 있으면 손절 안 하실 거면 한 이쯤 오천오백 원, 예, 이쯤 기다리는, 예, 아니면 뭐 바로 깨든가 육천오백 원을 요런 식의 좀 흐름으로 매매를 해야 되고, 어, 근데 문제는 이제 좀 잠잠해지면 코로나가, 예, 얘네들도 확 죽을 가능성은 좀 있어요. 예, 그것도 좀 이제 엄두에 둬야 되겠죠. 예, 피씨엘 코미팜까지 한번 볼게요. 예, 피씨엘도 <clears throat> 예, 피씨엘은 여기 좀 위험해요. 여기가 triple top이라 여기 고가 못 높일 확률도 있긴 있어요. 예, 뭐 근데 네 번 올렸다 죽는 경우도 물론 있는데, 예. 자, 이거 앞전을 한번 보시면 얘는 또 이렇게 보시면 뭐예요? 이전 매물도 많죠. 여기서 급등 전력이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소화하던 데가 여기죠. 근데 마침 보면 만 사천 원에 어때요? 여기 아, 고전, 아, 고전이래. 예전으로 돌아가면, 예, 만 사천 원에 뭐예요? 윗꼬리 달고 밀렸던 흔적들이 많다는 거죠. 그만큼 저항이 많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아직도 매물이 존재한다. 올라왔는데 안 팔 리가 없죠. 그렇죠? 예. 자, 만 사천 원 뚫었어요. 못 팔 수도 있죠. 못 봤을 수도 있어요. 아예. 그죠? 포기를 했기 때문에 다시 올라오죠. 이런 본다고요. 그죠? 예, 또 찍고 밀려. 이러면 안 팔까요? 예, 팔 확률이 높죠. 그 물량을 받아 쳐준다면 한 번 더 들어올릴 가능성이 높은데, 예, 충분하다. 힘 떨어진다. 그리고 우한폐렴, 즉 코로나 십구는 예, 이제 좀 잠잠해질 거다라고 하면 이제 훅 떨어지겠죠. 어디까지? 뭐 구천 원 밑으로 가겠죠. 예, 그런 거, 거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코미팜도 예, 되게 막 개인 매매자분들이 좋아하시는 거죠. 좋아하시는 종목인데 얘도 뭐 조심할 필요는 있죠. 이거 윗꼬리만은 여기서만 봐도 지금 윗꼬리가 많죠. 그렇다는 건 앞전 저항이 많다는 뜻이죠. 돌려볼 필요도 없죠. 근데 돌려봐도 역시나 어때요? 앞전 저항이 되게 많죠. 예, 주매물 때도 여기에요. 이만 원 위에. 그죠? 요렇게만 봐도. 근데 이게 이렇게 하면 아 이만 원이 다구나가 아니라 주매물 때는 항상 좀 넓게 봐야 될 필요가 있죠. 그죠? 예. 그래도 이만 원이네요. 그죠? 예. 예, 여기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죠. 이만 원대. 예. 자, 얘는 뭐 굳이 매매하겠다면 만 팔천 원 깨지는 거. 그죠? 요런 데서. 그리고 한 만 팔천오백 원 깨지면 다 버리고. 예, 이런 식으로. 근데 얘는 해도 그렇게 먹기 쉽진 않아요. 예, 이런 종목은. 예, 단타를 하는 게 차라리 낫죠. 예, 단타로, 예, 뭐 분봉을 보실 줄 알면, 틱봉을 보실 줄 알면 더 좋은데, 분봉이라도 보실 수 있으면, 예, 분봉에서의 지지, 저항, 박스, 예, 추세 다 봐야 되죠. 예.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진 분들은 차라리 단타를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죠? 예, 얘는 흐름이 나오네요. 그죠? 예, 삼분봉으로도 봐도. 예. 그런 식으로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자, 뭐 간혹 물어보시는 분도 있어요. 막 위에서 이런 데서 물리는 분들이, 예, 회사 어때요? 장투 하나 해도 되나요? 자, 왜 우리 개인 매매자분들은, 예, 물리면 그때 재무제표를 볼까요? 그죠? 아무 생각 없이 보다가, 예, 갑자기 재료가 뭐야 막 뒤지고 이러죠. 예, 그런 우려를 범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죠? 예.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이상 요렇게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좀 좋고요. 예. 자, 뭐 지금 뭐 오늘 좀 어제 시장이 좀 흉흉했는데, 예, 오늘은 좀 어떨지 좀, 예, 귀추가 좀 주목이 됩니다. 옵션 만, 동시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요. 자, 유튜브에서 최, 최강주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각종 테마 그리고 뭐 클래스, 예, 라이브 방송 등등 상당히 많은, 예, 영상들이 있어요. 제가 예, 적중률도 매우 높고요. 예, 대형주도 많이 했고. 자, 들어가 보셔서 한번 보시고 영상, 그리고 지금 영상 하단에도 이렇게, 예, 무톡방 바로 가기가 있습니다.
전해질. 전해.
예, 뭐 무료예요. 무료니까 한번 와 보셔서 매매도 같이 하시고, 이 어려운 시장에서 제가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노하우도 전수해 드리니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힘내시고 오늘도, 예, 좋은, 예, 스타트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